자, 마지막으로는 여자 안중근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인데, 너희들 안중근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, 뭐 어떤 이미지가 있어?
손도장.
그렇지.
안중근 선생님 손가락 몇 개 자르셨어요?
한 개요.
하나 자르셨죠? 남자현 선생님 세 개 잘랐어요.
어?
처음에 단치를 했던 건 천구백이십 년이었어. 그 당시에 나라를 빼앗긴 이 경술국치를 절대 잊지 말자라는 다짐을 담아서였고,
그리고 두 번째, 천구백이십이 년 분열된 독립군들의 화합을 위해서 두 번째 검지를 또 끊어내셔.
자, 세 번째로 손가락은 왜 잘라셨을까? 아까 내가 일본이 만주국 만들었다고 그랬지? 근데 이 만주국을 만든 게 일본의 야심에 의해서 만든 거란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이거를 가지고 이제 손가락질하기 시작해. 이상하다고. 그러니까 국제연맹에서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조사를 해보라고 만주에다가 파견단을 보내.
이 소식을 들은 남자현 지사는 이때야말로 우리나라가 얼마나 독립을 원하는지 그리고 일제의 만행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신 거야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생각을 하시다가
왼쪽 네 번째 손가락 끊게 되지. 그리고 모명천에다가 이 손가락을 싸서 거기다가 뭐라고 적어 놓았냐면은 조선 독립원이라고 적었어.
독립을 원한다고.
맞아.
음.
조선의 독립을 원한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남자현 지사의 굳은 결의를 보여주는 이 손가락은 결국 국제연맹 조사단에게 전달되지 못하고 결국 분실되어 버렸다라고 해.
와.
음, 너무 안타깝지.
음.
음.
자, 이 남자현 선생님 아까 내가 그 만주국 대, 외교 대사 암살하러 가려다가 잡혔다고 그랬잖아.
네.
그 뒤에 어떻게 됐을까?
어. 고문 받으시.
당연히 고문을 받으셨겠지, 그지?
어.
일본의 심장에 총을 쏘아보지도 못하고 남자현 지사는 체포됐을 때 당시에 남편의 그 피 묻은 옷을 껴입고 있으셨대.
이미 나이가 굉장히 많이 어, 드셨을 때였기 때문에 감옥 생활이 정말 너무 힘들었어. 이때 남자현 지사는 차라리 죽어야겠다라고 결심을 해. 이때 어떤 식으로 내가 죽어야겠다라고 했냐면 모든 음식 다 끊었어.
단식.
맞아. 단식 투쟁을 하게 되는데 무려 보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버티셨다라고 해.
이 일본 사람들이 어 이러다가 감옥 안에서 사람이 죽겠네? 그러면 또 이미지상 좀 이상하잖아? 예, 그래서 병보석으로 풀어줘.
그리고 나서는 조선인이 운영하는 아주 작고 허름한 여관방으로 옮겨지시게 돼.
그때 남자현 선생님이 아들의 손에다가 뭘 쥐어주셨냐면은 중국 돈으로 이백사십팔 원을 쥐어주셔. 이게 이제 지금 환산하면 한국 돈으로 한 백십육만 원 정도? 예, 그 정도 돈이 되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은
조선 독립 축하금, 기부금으로 전달하라는 유언을 남기시고 결국엔 숨을 거두시게 돼요.
우리나라가 광복을 하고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일일 남자현 지사의 마지막 유언이었던 이백 원을 아들인 김동삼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전달을 하게 돼.
조선시대에 뭐 어떻게 보면 이름 있는 유학자의 집안에서 태어나서 사대부집 며느리 그리고 의병의 미망인으로도 지내셨고, 그리고 거기에 이제 여성으로서 이 독립군으로도 활동을 하셨었던 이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이 남자현 지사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누어 봤는데,
자, 이 남자현 선생님 돌아가실 때 그렇게 돈하고 유언을 남기셨다고 그랬잖아. 그래서 그 유언이 있어.
남자현 지사의 유언이거든? 이 유언을 함께 읽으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 지어보자.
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먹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정신에 있다.
독립은 정신으로 이루어지느니라.